고삼 뭐야?
또 이거 띄워놓지 말라 하네 저 새끼들.
야, 뛰어나 그냥.
나가라 해. 안 된다고 하면은 다른 금화 그거 찾으라고.
거기선 양악이 안 돼서 그래.
아니면 경쟁하라 해. 뭐 하는 거야?
거기선 양악.
양악할 거면 빠데하라 그래.
야, 너가 쳐줘. 내가 치기 싫다.
<laughs>
맘바.
야, 야, 할 거면
빠대 빠대.
빠데가.
어, 뭐였어 형?
뛰어노래.
뛰어노. <laughs> 존나 웃기네.
그럼 저기 있지 않았냐? 들
아싸.
아, 나 브론즈 있다며. 누구 말하는 거야?
나갔잖아.
잠깐만
아, 나갔어?
나갔잖아.
잠깐만. 나 잠깐만.
나갔잖아 쟤. 하면 나갔네. 근데 나갔어.
라브는
아까 나갔을걸?
아, 그래?
됐네, 됐네. 딱 됐네. 한 명은 와야 돼.
뭘 쟤 됐네 하면 나간대. 지원이 나간다지 않았어?
지훈이 나갔어.
어, 나갔어. 씨.
어, 뭐야?
아다리가.
빨리 바꾸자 몇 명.
혈우님 힐러만 하시던데. 힐러 유저구나. 디바도 하고.
디바도 하는데.
응?
디바도 하는데.
그니까 디바도 한다고.
오케이.
옵치 여기다 보낸다.
여기? 우리 팀?
어.
좋대.
아, 야,
어.
<laughs>
아이 아이.
알바. 아하, 하하, 하이.
아이.
사람 안 오네.
근데 왜,
어.
아모드님
어?
되게 잘하시네요.
저거 아뭐 아니야? 아뭐?
아머.
아멀, 아멀.
알모드 아니야? 아모드 아모드.
안녕하세요.
아야.
아모드 아니야? 알모드 아모르 아니야? 아모드 아닌가?
뭐라 읽어요? 아멀 아니야? 아, 알멀.
아모드도 되지 않? 아모드 되지 않나?
아머 맞네. 갑바 아니야, 갑바?
그 상대 마스터 왔다. 상대 마스터.
누구 조건 맞나?
그래, 아모래. 어.
갑바 맞네. 갑바 맞아. 갑바라 부르면 돼요, 그냥.
아, 나갔어. 씨.
아, 인성.
아니, 딱 대니까 나가냐. 삼렙 갑바래.
갑바님이.
<laughs> 삼렙 갑바래.
재미 하하 재밌으시다.
야, 원래 야, 진짜 뭐랄까?
<laughs>
네?
재밌으시다.
우원재님 안녕하세요.
어, 우원재다. 시차 각이다.
실버시네.
실버
흠. 칠성사이다 먹고 싶다. 존나 맛있지.
실버 이분 부캐인데? 저게 아니잖아 딱 봐도. 확률 80% 나오는데.
시작한다.
어.
뭐야?
눈 눈만이요?
칠성사이다 완전 브론즈.
저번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이름이 익숙한데. <laughs>
칠성사이다 맛있지? 아, 겐지가 빠졌다면?
이제 둘이
하?
이분 이제 뛰어노니까 딜러 하시네. 이분 존나 잘하던데 진짜.
형, 김수영.
어?
지금 4,500이에요?
나 겐지도 빠졌고, 라인도 빠졌고, 아나도 빠졌는데 뭐 해야 돼, 이제?
메르시?
마이크 체크.
나 메르시 한 번도 안 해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 하세요, 안 하세요.
님 뭐 4,500점이라며요.
탱커 조합 할게요.
안 하세요.
아니 4,000점이래 저 형.
아나래.
4,500점이라는데?
누가
4,500,
피 안 하면 다시 하고.
4,500이래요?
아씨.
갑바님, 갑바님.
45 나오던데?
4,200인데요.
아, 그래요?
아, 어차피 준이보다 높네.
4200도 잘하잖아요. 어.
준이보다 높네.
아, 근데 브론즈 그거 빼야 될 것 같아.
브론즈 있어, 누구?
저희 칠성사이다도 브론즈야. 계속
근데 저 간전이잖아.
저 관전이야, 쟤.
먹었네.
니들 구라 쳐주세요.
뭐야, 나갔어, 씨발.
내가 딴 분이 딜러라고 말해주세요.
어.
딴 분이 딜러.
마스터 나갔어.
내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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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보내. 아, 에반데.
근데 말해도 안 믿을 것 같아. <laughs> 지우겠네.
젠야타 존나 잘하네. 뭐냐, 어그로 개오지네.
아니, 이 아버님, 제 참교육 당했어.
와, 진짜.
숨도 못 쉬었어, 그냥.
예?
나가 겐지 잘했는데 라인이랑.
누구요?
저요, 저요.
뭐 하셨는데요?
아까 위도했어요.
나 뭔가 길도가 또 이상해.
저 한 번도 못 이기신 분?
아유, 조용하세요.
근데 저 위도우 한지
쪽팔리니까 좀.
잠깐만, 망했어. 어우.
10시간도 안 됐어요.
지금 패드 빼고 하니까 좀 괜찮아서 지금 패드 빼고 하고 있는데.
뭐야, 아.
아, 저기 한 명 없어. 씨발 지랄한다 진짜.
아, 진짜. 왔다, 왔다.
어, 잡았다.
왔어, 와.
So what, so what.
아, 근데 제가 자고 일어나서 바로 온 거라서 손도 안 풀고
야,
야, 그만 왔는데, 그마?
그마다, 그마.
아카시아 그만데?
그마다.
탱그마?
아,
거든요.
에바지, 그마.
아카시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마 족밥이에요.
아카시야.
요새 그마나 마스터나.
에?
저거치라서.
헛소리?
저희는 다 딱이라서 다.
샹크이지라.
전우의 실버에서
아, 다이아나 마스터나 똑같아요. 아, 메르시가 없네.
겐지.
엔지필. 힐 주세요! 힐 주세요!
어디요?
말랑이 형 필. 아, 말랑이 형, 어.
뭐야, 한 달 맞았다고 저러는 거야?
피가 중요합니다.
계좌차 있다.
치명성이네.
근데 뒤에 돌았다.
이거 루시우 라자 옆에 있으세요.
겐지가 누구지?
아, 라인호그 옆에 있으세요. 하나님의 저만 하셔야죠.
오.
야, 라인 잡아, 라인 잡아.
겐지가 나 보는데?
죽어, 나 죽어.
겐지가 나 보는데?
엥?
후일, 후일.
겐지 뒤에, 겐지 뒤에.
앞에 봐야 돼. 지금 이 어그로 끌리면 안 돼. 백킬 좀요. 하나님.
어디까지 가요? 어디까지 가요?
맥크리 컷.
나 뒤졌어.
해킹 먹을게요, 그냥. 라인 반 피해요. 메르시 필.
힐.
아, 잡았어, 잡았어.
메르시 잘하던데, 나.
<clears throat>
저 먹어야 된다.
언제요?
메르시 컷. 안 돼!
딱 힐 줄라 하니까 좋네.
아, 살려줘. 나 죽는다.
와, 저기 금화탱 비온데?
잘해, 잘하네, 씨발.
아이씨.
잠만.
와, 자리야, 뭐야.
잘해, 잘한다니까, 쟤.
빼야돼, 빼야돼.
<laughs> 방금 넣어도 된다는 사람, 족밥이라는 사람 누구죠?
아,
아, 어떤 색,
<laughs>
<laughs> 갑자기 빼야 되는데 태세 빼야.
라인 개피!
아, 우리 보고 뒤로 빼달란 걸걸?
자리 개피, 자리 필!
자리야 필.
어, 나 꼈어, 나 꼈어.
맛이 없어요.
돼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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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힐 안 돼.
좋았어, 좋았어.
방금 뚫어주세요, 계속. 가다! 피해기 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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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라. 그렇지!
일단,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뭐 재웠는데, 씨발.
아, 맥크리 컷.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자기 방벽 빠졌다.
아, 맨날 진짜.
근데 왜 메르시를 안 자르죠?
어, 맥크리, 맥크리. 그러게. <coughs> 이거 자리야, 궁 나오겠다, 이거.
이미 나왔지 않았어?
아까 썼잖아요.
아,
안 썼어요?
사람.
어, 썼어.
김수영 어디가?
라인 반피.
나 힐, 나이스.
라인 개피.
뭐야, 이거.
라인 필인데 딱.
겐지 필.
가자!
이거 그냥 뽕 준다고?
야타 잘랐다.
뽕타임을 아직도 모르겠어.
아, 나. 방향 대박.
멋있게. 아까비?
오케이, 애들 다 빠졌어. 아, 이거
안 돼!
아, 좆됐다.
헐.
폴더 빠졌어.
베네티가 누군데?
내가 아는 사람.
여자인 거?
남자야.
아, 개까비.
필은.
무원재님 마이크 안 쓰시네.
아!
형 안 보여. 형 안 보여. 보인다.
형, 내 앞에서 그래픽 끌고 사라졌는데?
뭐래?
그래픽 끌고 이거 빼야, 못 비비겠다, 이거.
에바야.
다리가 너무 빨갛다, 이거.
나 죽는다. 아, 씨.
메르시 필인데, 아.
저 빼. 자리야 빼야 돼.
뺀다. 하나, 둘, 셋.
힐러가 없어, 근데.
이게?
아,
이거 안 끌림?
뭐야.
야, 상대 위도 나왔네?
말랑이 형 위도.
겐지 필.
아, 나 뭐해, 아, 씨발.
겐지 컷.
아.
아, 위도 왜 저기 있냐?
와, 이거 막혔어. 미쳤네. 아,
뭐야 이 새끼.
와, 자리야 에임 봐.
야야야, 난 1인공의 씨발놈이.
누구?
아니
만바가 살짝 빡친 것 같던데.
다인이 졸라 잘하는 게 아니라 자리야가 졸라 잘하는.
그거 자리야 방벽
자리야가 존나 잘하는.
미쳤는데 자리야?
내 거. 한조 뭐야?
아, 근데 진짜 존나 잘해, 저거. 자리야, 씨발, 에바야.
그것도 문제인데 우리 힐러 조합도 문제였음.
어, 루슈 하나. <laughs> 에바.
루시오 하나 진짜 하면 안 돼.
에바 참치. 에바 참치.
차라리 야타라도 넣었어야 뭐 탱커 녹여서 들어가든가 하는데.
아니 자리야 방벽이라고요. 말을 못 알아듣네.
언제래 방벽이야.
아니, 아니, 진짜 여기 우리한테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뭐가 막혔다는 거야 저기?
자기 궁이 막혔대. 방패도 안 들었는데.
자리야 방벽이 막히는데 그거? 와, 나 뭐야 돼 이러면?
왜 화를 내요?
아 씨발 씨발.
우리한테 하는 거 아니라니까?
나 뭐야 돼?
알았어요. 아니 계속 말을 하는데 못 알아들으시니까 화낸 거 아니에요. 그리고 탱커 뭐 하실래요?
어, 근데 우리 딜러 중에서 시마다 형제가 있는데 어떡해?
시마다 형제는 불멸이 질 수 없음. 이겼다.
아, 아까 졌는데.
아,
이거 딜러 조합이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는데.
저 한마디 할게요.
근데
야, 한조 하는 분이 막 금화도 아니고 골드야.
저 한마디 할게요. 저 한마디 할게요.
이거,
저 탱커 진짜 다이아급이거든요. 탱커 존나 못해요 저.
아니, 이거 방 이겨, 그냥.
그거 일단 주제치고, 바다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궁딩이 아파. 너무 많이 앉았어.
부조화, 겐지 부조화. 한조.
뭐야, 위도 있어?
뭐야?
아니, 한조 있나?
깨내기구나.
있겠네.
야, 효정이 안 와, 효정이 안 와. 아,
한번 인사해주고? 야, 님들 윈디면 정면을 가야죠.
부조화, 부조화.
정면을 가야죠. 윈디면 2층을 가요.
아, 지랄!
여기.
아니 윈디면 정면을 가야죠. 2층을 가.
계속 거기 있으면 안 되는데.
정면 가야 된다니까?
야, 자리야 뚝박이다 이제.
한조 있네, 한조.
한조 개피! 한조 컷.
어어어. 나 힐 줘.
겐지 볼게요. 겐지 볼게요. 하나 볼게요.
뒤에
죽었어요.
나 간다, 나 간다.
탱커 다 있어. 지하에 탱커 다 있어요.
존나 잘하는데?
맞추고. 힐러 어디지?
아, 자리야 미쳤는데.
와, 잠만. 와.
해야 돼. 나 힐 좀. 형 뒤 힐 좀.
아, 나 죽었어.
야, 자리야 에너지 50이야.
아, 씨. 나 P9.
<clears throat>
와.
피구야, 피구? 나도.
아?
이거 팔아. 아, 이거 팔아 좀
시월.
에?
형, 나 힐 좀. 에반데, 형.
야, 포커싱 좀 맞춥시다 형님들.
아, 포커싱도 늦은데 딜러가 지
나 윈스턴 다시 뛰고 있는데 나는?
한조 부좋아.
그 윈스턴? 나 오른쪽에 라인, 오른쪽 라인.
와, 이거.
라인 큐.
뭐야 저 새끼.
이거 라인.
발레 빠지고.
힐 막을게요, 힐 막을게요. 라인 잡읍시다. 힐 막을게요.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부좋아야, 라인 부좋아야.
이 새끼 뚜까빼 씨발 여기 뚜까빼 뚜까빼 뚜까빼.
나 안 잡아.
아니, 이거 내가
이거 위에 한조 잡아줘, 한조.
나 알아보는 중, 알아보는 중.
한주 컷.
와, 개동금 되나?
겐지 컷.
아, 아니, 나 살아.
야, 우리 없어? 아무도?
<clears throat> 존나 많아요. 아침 영상이다.
와.
아침 영상.
아, 왜 자꾸
이 새끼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장전이에요, 장전이에요. 망치 있고.
망치 잘
아랑의 피, 아랑의 피, 와.
하나 컷.
빼야겠다, 이거.
아이고. 한주 궁 있다.
아, 미친 새끼들. 이거. 겐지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컷.
겐지도 반피였는데.
야, 구슬 달렸어, 구슬.
좋아하는
아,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앞에 한 줄은 딜러 다 있어.
이거 뺐다 다시 가면 되는데. 살짝 빼자.
이거 자탄 나오겠지?
와, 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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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 씨발, 에바잖아.
야, 윈선.
군 각이다.
뽕겐지 갑시다.
야, 겐지가 자리야 궁 해봐.
초월 켜줄게, 초월 켜줄게, 초월 켜줄게.
내가 바로 그냥.
가봐, 가봐.
에바야!
아, 나 힐 좀.
와.
아, 뽕을 줘야지 가지, 뽕.
웃겼잖아, 우리.
뽕겐지 한다면서.
에바야.
아니, 한조를 왜 계속 들고 있지? 한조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하나 들면 좋은데.
아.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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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뽕, 뽕, 뽕.
이거 비벼줘야 되는데, 디바가.
내가 간다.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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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야, 겐지 지었다, 겐지 지었다. 아, 뭐야, 망치.
아. 이걸 김수영이? 이걸 윈스턴이?
뽕뽕뽕뽕뽕뽕.
에바야.
야!
뽕뽕뽕뽕뽕뽕. 뽕뽕.
한주가 캐리했네. 아, 자리야 못한다.
뽕뽕뽕뽕.
자리야 존나 에바야. 자리야 존나 잘해.
일부러 죽은 건데요?
탕.
수관형 왔네.
엥? 수관형 왔다고?
리플스야 할래?
하이 씨발. 어디야? 수관형.
형, 쟤 빼자. 아카시카? 아, 아카시아, 아카시아.
아카시아.
카시아 뭐야.
알았어, 알았어.
아카시카, 이씨.
존나 잘하는데?
더 빼. 으아.
아, 본캐 배치 언제 봐야 되는데. 시험 끝나 봐야지. 시험 끝나 봐야지.
뭐 말이야?
본캐 배치.
아, 아,
아, 제발 그만만 찍자. 그만만. 쉬보 그만만 찍자. 올릴 것 같은데.
그만. 아, 나 뭐 좀 먹어야지.
어, 만바이 만바이. 아, 메다디 씨.
뭐, 나 라인 개잘했다 인정?
아니,
자리야가 다 했어 이 새끼야.
아, 님, 아, 그건 맞는데, 내가 라인으로 겐지 용검 따는 거 개씹지렸지.
자리야가 리얼 다 미쳤어. 여기 할까?
아, 내가 있잖아, 이제.
이제 슈바이.
아니 메다디가
<clears throat> 형, 제 딜러 줘, 그냥.
응?
딜러 하다가 바꾼 거야.
알아, 알아.
<clears throat>
형, 제 딜러 줘.
누구?
아니, 누가 먼저 했어. 넌 먼저 픽했어. 선픽했어. 뺏긴 거야.
오케이. 한 번 더 라자고?
오, 킴스 위도.
어떡해? 졌다, 씨발.
<laughs> 에 지랄이야 이 미친 새끼야.
홀리 퍽!
<laughs> 라인에 맞들리셨어요, 망마님?
아니, 그게 아니야. 연습해야 돼.
뭐 드세요?
떡볶이. 일단은?
침이랑 같이 섞어 드세요. 아, 맞다. 화장실 갔다.
잠깐 퍼자 잠깐 할게.
누가 똥 싸?
나 지금 먹고 있거든, 씨발려나?
야, 니가 다 했어. 아니, 말랑이 형 똥 싸러 가는데 왜, 너?
아니, 아, 씨발!
너가 갑자기 그래. 아, 갑자기 왜, 갑자기 욕을 해버리네?
잠깐만, 나 포즈 잠깐만, 포즈.
<laughs>
잠깐만.
나 뭐 해? 나 뭐 하냐고.
같은, 너 흘러.
씨발. 아,
밥 먹다가 뿜었어, 미친.
담배, 담배 피고 온,
몇 살인데 담배를 펴요?
알 바 없잖아.
뭐야, 찐빵 왔는데?
어, 관전하던데?
형, 잠깐만, 형, 잠깐. 포즈, 포즈! 나.
뭐라고?
아, 됐다.
루슈?
아야.
야, 수관이 형 메이플 하는데 뭐지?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왜? 메이플 하는데 뭐.
아니, 내가 수관이 형 보러 창원 갔거든?
잠수 타, 아직도 잠수야?
잠수 탔어. 아니, 지금 메이플 들어왔으면은 카톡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안 봤어?
어.
<laughs>
아니, 답장이 없어, 답장이.
님들아, 2층 싸움 갈게요.
형이, 형이 싫다는 증거인가?
리얼 답장 없어.
2층, 2층, 2층?
귀엽다.
증고. 상대 어느 쪽, 상대 어느 쪽.
빨리 와, 빨리 와. 간다, 간다, 덮쳐, 덮쳐.
아, 내,
아, 에바야.
다 죽어.
어디 힐러 어딨어?
힐러 없잖아.
그러니까 힐러가 없어.
아, 에바.
다 죽네, 겐지한테.
아니, 힐러 없,
아, 겐지 아까 말,
아니, 힐러가 하나도 안 붙었는데 어쩌라고.
힐러가 안,
아, 힐러야.
아니, 그니까 너가 안 붙었잖아.
붙었어!
뒤에까지 다 들어갔는데 힐러 없어.
야, 너 낙사 노린다, 저기 낙사 노린다. 나이스, 가자. 야, 이 새끼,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아니, 케어해.
그냥 파라도 그거래. 파랑도 그거래, 파랑. 마스터.
상관없어. 저기서 씨발, 그만 있는데.
아!
와, 힐 좀.
가자.
이 루젠이라서 그것도 힐이 잘 되는 게.
파랑 쟤 잘하는데?
아, 씨.
아, 씨발. 뭐하냐, 나. 이걸.
아니면 윈디 하던가.
<coughs> 민재도 이게 똑같을 것 같은데.
인디? 아, 나
어.
이거 우리 힐러 문제야, 힐러 문제.
아니, 내가 힐러 해줄게. 나 힐 개잘해.
아니.
아, 씨발, 싸가지 없는 새끼.
저 뭐야? 겐지필!
봤어? 나이스.
아!
아, 저걸 왜 빼? 빼지 말지.
아, 에반데? 나이스 나이스.
저걸 좀 아까운데? 내 상치 망치 막아줄게. 나 믿지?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제?
니 존나 잘 써.
못하고.
어우, 야. 헐. 방벽 관리할게요. 이지랄 되면 안 된다고, 지우야.
에 개꿀!
나이스!
<laughs> 망치 나이스.
아, 아깝다. 약간 성향 아깝다. 맨 앞에 누구야?
어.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친 거 아니야?
민수 뭐해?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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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맞다.
살려줄게, 살려줄게.
민수 뭐해?
케어할게, 케어할게.
아, 라인 반필, 라인 필!
응, 빨라.
겐지 왼쪽.
야, 겐지 잡아, 겐지 잡아. 내가 해볼게, 이거 해볼게. 아, 씨발.
내보냈어.
야, 루시오야, 이 미친 새끼 너 비트 안 썼어?
나 좀 살려.
아, 이게 왜 안 맞아?
안 사는데?
아니, 저거 씨발 에바야. 이게 안 맞는다고?
루시오야, 똥범인데 비트를 안 써?
아씨.
아, 그렇네. 나 몰라. 루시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그럼 미친 새끼야. 아, 루시오 할 줄 몰라?
아니, 루시.
어.
기본 중에 기본인데 몰라?
이 비벼야 되는데.
어. 나 겐지만 봤어, 원래.
아, 쟤네 팀플 조지는데?
아, 씨. 우리 겐지 와이산.
아, 그냥 조 털리네.
어?
사랑이 너무 잘해.
야, 그게 아니라 네가 못해.
사랑이 잘하는 게 아니라 우리 힐 케어가 안 돼.
네가 못해.
케어 너무 안 된다.
아니, 케어는 계속 옆에 붙어 있구만. 뭘 자꾸 더 해달래?
힐량이 부족하다 이거지.
야, 네가 못해, 지우야.
<laughs>
미친 새끼야.
에, 명이 힐러해.
<coughs>
뭘 하지 말고.
내가 봐. <laughs> 졸라 못하네. 짱 새끼. 아, 너 빨리 탱커해.
아니 그냥 모이라 해, 모이라. 그냥 모이라 해라, 모이라.
나 뭐이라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
아, 너 빨리 탱커해.
모이라
내가 해준다고.
개 쉬운 거.
해준다고, 미친놈아.
빨리 탱커해.
탱커.
내가 겐지 재우는 거 보여줄게.
아, 근데 자리야는 진짜 엄두가 안 난다.
오케이?
못하겠어.
야야, 메이, 메이. 나 메이야, 나 메이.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뛴다. 뛴다.
에반데.
오른쪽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박아?
오른쪽 맥크리. 아니?
맥클필, 맥클필.
야, 방벽 깨진다. 방벽 깨졌어. 방벽 깨졌어. 나와.
야, 호그 오른쪽.
힐 밴 뭐?
뭐야, 오케이.
나 끌렸다.
저거 뭐해? 야, 나 물린다. 깨웠어. 나 힐 좀, 야타님.
어, 뭐야. 지랄.
에바, 에바야.
나 디바 재웠는데 또 어떤 새끼
아, 힐러 다 죽었어, 힐러 다 죽었어.
디바 누가 깨웠어? 재운 거.
뭐 터치라는데, 디바?
나 터트려 안 돼?
야, 그런 거는 좀 나중에 깨워야지.
내가 안 꼈어, 근데.
그럴까?
박아버리기!
어?
힐 밴 나이스 가자.
개구리, 개구리 나왔다,
개꿀.
가자.
개구리 나왔다. 수고했다, 너희 큰일 났다. 개구리 나왔다. 게임 끝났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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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겐지 재웠어.
박아버리기! 어, 잠깐만.
컷. 방벽 들어 방벽.
벽 들어와. 야, 나 힐 좀.
일로 와 케어해줄게. 그래 존나 중요해.
<laughs>
야, 위에.
보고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씨발 깨우지 마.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 이거 끝나면 내가 이거.
잊어버릴 거야.
나 힐 좀.
아니 너 왜 앞에가 뒤져 미친 새끼야.
총 하나 죽여야지.
아니 지랄이야. 아 씨발.
견제, 견제. 아.
1점, 1점, 1점.
아, 존나 무서워.
야, 나 뽕 있어. 마이 랑치를 한번 불러. 안 보여 안 보여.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다고.
아, 겐지가 계속 물어.
야 너 일로와 일로와. 미안. 야 때려봐. 존나 패봐.
아, 싫어.
개피야 개피야 1피 1피 진짜 1피. 내한테 맞춰놨어. 이런 쓸모없는 나.
어떡해, 이거.
1점, 1, 1, 1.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기다려 버텨.
야, 초월 나한테 붙어줘.
아, 겐지 존나 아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라인 안 보여. 라인 안 보인다고.
겐지 개딸피.
<coughs> 안 보인다고.
아. 어, 뭐야, 나 shift 눌러. <coughs>
야, 자탄 켜졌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쟤네 초월 빠졌냐?
아니, 안 받았어.
존나 아파. 나 힐.
야, 안 보여 안 보여.
아.
먼저 가지 말고 일부러 가지.
씨가 나 너무 많이 물어.
겐지.